안녕하세요, 양팔사일입니다. 제가 지금 동생들이랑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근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제가 아는 분께서 일본에 갔다 와셔서 이렇게 포핀쿠킨을 사다 달라고 제가 부탁을 해서 포핀쿠킨을 사 오셨어요. 그래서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부터. 이거 잠깐만요. 이거 도넛 만들기인데, 도넛 만들기. 이거 일본에서는 하나 2,500원씩이래요. 이거 2,500원. 하나. 이게 3,000원인지 2,000원인지 하여튼 2,500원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하나. 그리고 이렇게 되게 큰 비닐봉지였어요. 그리고 이거 포핀쿠킨 케이크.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그리고 이거 포핀쿠킨 스시 만들기. 이것도 해보고 싶은 건데. <laughs> 아, 이거 포핀쿠킨 도시락 만들기. 제가 이거 해봤는데 저번에 망쳤는데. 이거 제가 해봐가지고 친척 동생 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케이크를 아이스크림 그거 만들기. 이거하고 이거하고 도넛 진짜 해보고 싶었어. 그 다음에 이거 주씨. 제가요 진짜 포핀쿠킨 중에 해보고 싶은 게 주씨, 그리고 그 빵 같은 거 만드는 거 하여튼 그렇게 있었는데 진짜 주씨를 해보다니. 하여튼 주씨 진짜 두께 어마어마해요. 네, 마지막으로 이거 빵 만드는 거, 이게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에 초코로 된 걸 원했었는데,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총 이렇게 1, 2, 3, 4, 5, 6, 7, 7개 있고요. 네, 너무 감사하고요. 완전 푸짐 터지게 왔어요. 안녕히 계세요.